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은 로마서 십 장입니다. 로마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로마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절 같이 교독하며 낭독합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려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다 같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 그리고 영적인 은혜와 축복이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자나깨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거룩한 믿음의 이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은혜의 날로 승리의 날로 선포하노라. 아멘. 자, 따라합니다. 바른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라.
바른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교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 컨설팅 이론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교회도 조직이기 때문에 경영학이 필요하고 이 전도하는 거에서 있어서도 어떤 뭐 마케팅 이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영혼 구원의 사명을 위해 모든 학문과 지식을 허락하시고 그것을 활용하도록 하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요, 어떤 이익 집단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의 연합과 그리고 성령의 일치로 된 공동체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훌륭한 이론과 지식만으로 안 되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아멘.
모든 일에 바른 지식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아는 그것이 먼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과 계획, 어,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헤아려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아멘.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모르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모르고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은 사실 모두 거짓된 열심이 될 수 있고, 있고 자기 자랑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컨대 아들이, 자녀들이 이 부모에게 용돈을 타서 쓰면서 여러분 수십만 원짜리 선물을 하면 그 엄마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주여.
음? 자기 돈으로 한 것도 아니면서 아, 내가 엄마한테 비싼 선물했어, 그렇게 자랑하려고 든다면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좋겠습니까? 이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는 자기 자랑의 예이기도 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이 가까이 와서 내 입과 내 마음에 살아있는 것, 날마다 하나님을 마주 대하며 말씀을 듣는 것에 바른 지식을 얻는 그런 길을 우리는 찾아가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성경을 피고 그리고 기도가 우선입니까? 아니면 세상과 사람부터 살핍니까?
주여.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오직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을 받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진짜 믿음, 바른 믿음이에요.
주님.
결혼, 사업, 학업, 교회 안에서 사역을 할 때에 여러분, 우리에게는 바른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아멘.
음, 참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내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에 이르는 바른 믿음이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의 진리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요, 이 복음을 여러분 외칠 수밖에 없죠. 음, 십자가를 말할 수 없고, 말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여러분 우리는 의, 어, 날마다 선포합니다. 여러분, 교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요, 죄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정말 그 십자가 그늘 아래 온전히 나아가서 자신의 정말 처절한 그 지난날의 그 죄악된 삶을 청산해야 되는, 여러분, 그러한 어, 이 자기의 어떤 민낯이 드러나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사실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 구원에 대한 지식을 갖게 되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은 또한 아닙니다. 귀신들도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니까 귀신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떠든다. 음. 귀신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지식만 있을, 있을 뿐 믿고 따르지 않습니다. 구원은 지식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아는 것만으로 안 됩니다. 구원이 내 구원이 되기 위해서는 복음을 마음으로 알고 입술로 고백하는 그런 견고한 신앙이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구원에 대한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바른 믿음으로 예수님을 주로 인정하고 그분의 부활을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바른 믿음으로 구원을 얻기 위한 그 첫 번째, 저를 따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예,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을 소유해라. 자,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여행을 떠날 때에 여러분, 그 여행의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속도보다도 방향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열심히 간다고 해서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목적지에 더 멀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신앙의 여정에서도 이 방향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컨대 그 방향은 성령님이 앞서 행하시는 방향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붙잡고 가는 그 안전한 방향. 음, 성령님이 지금도 나를 인도하시길 원하는데 나는 자꾸 있잖아요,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하루면 갈 길, 음, 한 삼 일 정도면 갈 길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예, 사십 년을 방황했어요. 물론 그것조차도 예, 뭐 하나님의 계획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뭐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다 어, 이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 틀리죠. 음? 여러분, 바울은 동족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으나 안타깝게도 올바른 영적인 지식을 따르지 않았노라. 음. 물론 열심은 좋은 겁니다. 예, 열심히 어, 식으면 안 되죠. 그러나 방향과 동기가 잘못되어 있다면 오히려 그것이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기 교만과 자기 의의 열심은 사실 오래가지 못합니다. 삼 절 말씀, 유대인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자기 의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도요, 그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을 책망했던 것입니다. 음, 너희들이 소위 율법을 그렇게 잘 알고 율법을 그렇게 따른다고 하면서 왜 나를 믿지 못하느냐. 음? 근데 여러분, 성도들 가운데 이런 성도들이 있어요. 예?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어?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봉사해도 있잖아요. 자기 의로 하니까는 있잖아요, 결정적인 순간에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는 거예요. 음. 아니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들 주변에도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거절하고 죽이는 과정에서 율법을 어기면서도 특별한 가책을 그들은 받지 않았던 겁니다. 소위 화인 맞은 양심. 여러분, 이 화인 맞은 양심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문자 그대로요, 마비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예. 자, 옳고 그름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린 상태, 영적인 무감각의 상태가 바로 이 양심에 화인 맞았다고 하는 거예요.
반면에 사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의 마침이 되셔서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어 주셨노라. 할렐루야.
아멘.
네. 예수님은 사람이 자기 의를 위해 지키는 모든 율법의 마침이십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더 이상 자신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자기 의, 자기 공로 등으로 살지 않아도 된다는 그러한 말이에요. 율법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노라. 음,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요, 여러분 율법의 마침표가 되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마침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이 어떻게 해요? 구원을 얻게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달리기를 할 때 두 가지 중요한 것이 있죠. 하나는 방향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속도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방향을 잘못 잡으면 아무리 빨리 달린다고 해도 결승선에 도달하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요. 여러분, 뭐 나는 모태 신앙이니 뭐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했다니. 그런데 여러분, 결승선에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다가가지 못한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기 의, 자기 만족, 자기 자랑. 음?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해요? 구원에 이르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유대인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구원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갖지 못했기에 안타깝게도 아직도 결승선에서 한참 뒤처져 있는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이 율법의 완성이요 목표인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기에 도리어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뭐가 되었다? 돌이 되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믿음의 경주를 잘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을 소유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자신의 공로를 붙잡게 되면은요, 그 순간 구원의 길에서 떠나게 된다는 것을 우린 절대로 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잊지 말고 율법의 완성이신 그분을 아는 참된 지식과 그 믿음으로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인한 의로
믿음으로 인한 의로 구원에 이릅니다.
구원에 이릅니다. 아멘.
아멘.
자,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거예요. 자, 오 절과 그리고 팔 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자, 먼저 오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팔 절 말씀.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아멘. 자, 모세는 율법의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해요. 자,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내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거나 누가 지옥에 내려갈 것이냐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누구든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판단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 판단까지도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아멘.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나는 부족하니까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사실 어찌 보면 겸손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요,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끌어내리는 것과도 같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내가 뭐라고 내가 무슨 내 자신을 평가합니까? 판단합니까? 여러분, 그것조차도요, 우리 주님께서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자, 바울은 다시 팔 절 말씀에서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신명기서 삼십 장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모세는 덧붙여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고 말했지만 바울은 이 부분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 말씀이 살아계셔서 곧 이 말씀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말씀은 내가 단순히 알아야 할 어떤 지식이나 지켜야 할 그런 도덕적인 무슨 규칙에 그치지 않는 거예요. 말씀은 지금도 우리와 가까이 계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살아계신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왜요? 말씀은 곧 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컨대 여러분, 우리가 행함이 먼저냐 믿음이 먼저냐? 여러분, 이 성도의 구원 문제에서 매우 중요한 예, 그러한 요소입니다. 이것은 무엇이 먼저냐? 행함이 먼저냐? 믿음이 먼저냐? 예, 여러분, 이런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지킬 것인가에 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이 믿음 행함, 예, 구원에 있어서 어, 동전의 앞뒷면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행함도 중요하고 믿음도 중요합니다. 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은 아주 좋은데 행하지 않아요.
주여,
또 행하는 건 열심히 행하려고 하는데 믿음이 없어.
주여,
예, 마치 여러분 순종과 믿음 이거와 마찬가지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순종했느냐? 순종했기 때문에 믿음이 있느냐? 맨날 이거 가지고 싸움을 하지 않습니까?
주여.
근데 저는요, 예, 믿음과 순종 동시에 가야 되고 마찬가지 믿음과 행함 동시에 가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음? 근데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은요, 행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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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믿음은 좋은데 행하지 않아? 여러분, 그거는요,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주여.
예. 여러분, 율법을 지킴으로 의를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반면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어지는 의는 어, 쉽, 쉽습니다. 바울은 오늘 이 신명기 말씀을 선택적으로 인용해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기에 그분을 모시려 하늘에 올라갈 필요도 없고 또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셨으니까 그분을 모시려 저 무저갱 지옥으로 갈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음? 곧 바울이 전하는 이 믿음의 말씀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가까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 시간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말씀을 지금 가까이 대하고 있어요. 정말 한 말씀도 우리가 놓치지 않으려고 여러분 얼마나 영적으로 깨어서 그 말씀을 들으려고 애를 씁니까? 음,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선포되어졌다고 해서 그 말씀을 백 퍼센트 여러분들 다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음? 여러분, 정말 이 말씀 가운데 한 말씀이라도 나에게 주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게요 정말 겸손한 자의 모습이야. 음? 여러분, 조금 있잖아요. 성경 읽고 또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은요, 마치 본인이 다 아는 것처럼. 음? 여러분, 어떤 분은 있잖아요. 목회자를 막 가르치려고 그래.
주여,
예. 여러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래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알면, 어? 여러분 목회자를 가르치려고, 장로님을 가르치려고 합니까?
주여,
여러분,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런 분들은 있잖아요. 예, 말 그대로 신학교 가야지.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그렇게 그냥 어, 그 자식의 어, 얄팍한 그, 어, 지식을 가지고 누구를 가르치려고 하고. 음. 여러분, 그거는요, 그런 분들은 신학교 가도요 제대로 공부할 수가 없어. 왜? 그 마음의 중심이 딴 데가 있는데.
주여.
음? 정말 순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지식, 예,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듣고 아는 것, 여러분 그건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서 영적인 성찰을 늘 해야 된다는 사실.
아멘.
자, 그러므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이 구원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마치 믿음이, 믿음과 행함이 동시에 중요하듯이 여러분, 우리는 입으로 시인하는 것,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즉 믿음과 행함 모두가 다 중요한 것이죠. 믿음은 지적인 동의를 넘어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 있는 성도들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지나치게 애를 쓰면서 자기 만족이나 자기 자랑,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사람이 애를 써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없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지 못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초청해 주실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그분 앞에 겸손과 섬김으로 그리고 감사로 인한 헌신, 그것이 아름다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혹시 노력하며 헌신하는 가운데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변질되어서 내 삶의 걸림돌이 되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은 이미 완성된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 구원의 온전함을 이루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끝으로 따라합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자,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아멘.
입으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에요.
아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함으로 구원에 이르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말씀대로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이 바로 구원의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음? 주님은 모든 사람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회개는요, 이 복음을 믿고 자기 의를 추구하던 길에서 어떻게 해요? 돌이켜서 하나님의 의이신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인 것이죠.
아멘.
그러니까 회개도 우리 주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내가 이 시간 뭐 눈물 흘리면서 어? 여러분 뭐 어? 바닥에 뭐 손바닥을 치면서 통회하고 자복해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회개는요, 진짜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
음? 이전에 섬기며 살던 다른 이름을 버리고 우리의 모든 교만과 모든 우상을 다 내려놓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진정한 회개와 그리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요, 여러분 바로 주님의 십자가 그늘 아래 온전히 나아가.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
아멘.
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아멘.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아멘.
또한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살아계신 주님이 여러분들을 만나 주실 거예요.
아멘.
오늘도 이 새벽 시간 간절히 우리 주님을 부르십시오. 간절히 우리 주님을 사모하십시오.
아멘.
오 성령님, 오늘도 나의 심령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모셔드립니다. 환영합니다. 믿고 의지합니다. 성령님, 나에게 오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다른 길 찾지 마십시오.
아멘.
아니, 단호히 거절하십시오.
아멘.
중요한 것은 열심보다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
아멘.
오직 그리스도만이 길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으로, 믿음으로 인한 거룩한 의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우리 선교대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